이천이십 년 영진컴활 이 급 함수 중 이번에는 논리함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볼게요. 총 휴가 일수에서 사용 일수를 뺀 일수가, 그러니까 우선 빼기가 먼저 들어가야 되겠고요. 만약에 그렇게 뺀 일수가 팔 일 이상이냐라고 해서 만약에 뭐뭐 하면 이라는 논리함수를 사용을 해야 되겠고요. 팔 일 이상이면 휴가 독촉, 팔 일 미만 사 일 이상이면 휴가 권장, 사 일 미만이면 공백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우리가 만약에 뭐뭐 하면 이라고 해서 논리함수인 if 함수를 쓸 건데 if 함수는 한 번 쓰는 경우가 있고 음, 여러 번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답이 예, 몇 개가 있을까? 세 가지예요. 세 가지면 if를 두 번 쓰시고 이 두 번에도 해당이 안 되는 나머지일 경우엔 공백으로 처리하는 우리가 중첩 if 구문을 쓸 건데요. 먼저 이 logical test에서 휴가 일수에서 사용 일수를 뺀 일수가 크다 같다 팔 이상이냐라고 해서 비교하면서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의 삼 셀은 if 함수 예, 열어주시고요. 총 휴가 일수에서 사용 일수를 뺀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이의 일 셀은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우리는 한, 하나만 구할 게 아니라 자동 채우기 할 예정이에요. 그럼 홀로 떨어져 있는 이의 일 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절대 참조 시켜서 에프사 키 눌러주시고요. 빼기 사용 일수가 이렇게 계산한 게 크다 같다 예, 팔 이상이냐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크다 같다 팔 이상이다 라는 거 아직 쓸 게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. 쉼표. 그래서 휴가를 빨리 가라고 독촉을 하나 보죠. 큰 따옴표 열고 value if true일 경우 예, 휴가 독촉 이라고 반환을 해주시고요. 쉼표 하신 다음에 그렇지 않아요. 그러면 어, 휴가 권장이 아니에요. 여기서는 우리가 어, 조건이 세 가지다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두 번째 if문의 조건, 그렇지 않으면 그러면 또 만약에 라고 물어봐 줘야 돼요. 아까 야, 첫 번째 if 했던 것처럼 총 휴가 일수에서 에프사 빼기 사용일수를 찍으려고 하니 안 찍히네요. D의 삼 뺀 게 음, 이번에는 팔 일 미만 사 일 이상이라고 되어 있어요. 크다 같다 사 일 이상이냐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. 만약에 그 사 일 이상이다 한다면 예, 휴가 권장으로 어, 되돌려라. 휴가 독촉도 아니고 이번에는 권장도 아니니 라고 했을 경우 이제 이도저도 아닌 건 뭐로 공백으로 처리해라 라고 했습니다. 괄호 닫고 그리고 마지막 괄호는 연두색으로 끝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 한 번 더 바깥쪽 if문의 괄호까지 닫았어서 예, 엔터 하시고요. 이 종종 이런 경우가 있는데 공백이다 라고 해서 내가 틀린 게 아니다 라는 거죠. 자동 채우기 했을 때 예, 표시가 나겠죠. 마지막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예, 이 절대 참조한 이의 one cell이 계속 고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표 이에서 일 차, 이 차, 삼 차 점수 중 하나라도 팔십 점 이상이면 합격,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을 결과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if와 or 함수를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쪽과 같은 if 구문 중에 이 logical test 부분에 예, 우리가 or 함수를 이용한 조건을 쓸 건데요. 우리가 일 차, 이 차, 삼 차 점수 중 하나라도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or 함수로 시작해서 일 차의 점수가 팔십 이상이거나 이 차 점수가 팔십 이상이거나 삼 차 점수가 팔십 이상이면 이라고 해서 세 개 중에 예, 하나라도 예, true이면 true 값을 예, 우리가 반환을 하는 어, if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K의 삼 셀은 하시고요. if 함수 열어주시고요. 이제 바로 or 함수를 열어서 세 가지의 조건을 예, 비교를 해볼게요. K의 삼 셀 일 차가 크다 같다 팔십 이상이거나 우리가 or 함수 안에 이 조건은 예, 이백오십사 개까지 쓸 수가 있겠죠. 두 번째 조건 이 차가 크다 같다 팔십 이상이거나 이제 제이의 삼 셀 선택이 안 되면 제이의 삼이 크다 같다 팔십 이상이면 이라고 해서 이 logical test 부분이 끝났고 이걸 만족하면 value if true 부분에 합격을 되돌리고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을 되돌려라 로 이 구문으로 사용을 하셔서 자동 채우기 하시면 어, 원하는 답이 나왔죠.
표 삼에서 예, 근무나 출근이 팔십 이상이면서 외국어가 구십 이상이면 해외 근무, 그렇지 않으면 국내 근무를 결과에 표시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. 여기서도 if 함수를 쓸 건데 조건이 조금 예, 혼동이 되죠. 우리가 예, 조건 중간에 뭐뭐이면서 라는 말이 붙으면 앞과 예, 뒷부분의 조건이 이면서예요. 그러면 무슨 함수? and 함수 로 우리가 예, 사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래서 if 열자마자 바로 and 함수를 써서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조건을 쓸 예정인데, 그런데 첫 번째 조건을 보아하니 근무나 출근이 팔십 이상이면 이라고 해서 또 안쪽에 또, 또 다른 조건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뭐나 A나 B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true 값을 반환을 하는 or 조건을 여기다 한 번 더 써줘야 돼요. 그래서 순서는 제일 바깥쪽에 if 들어가자마자 예, and 함수로 첫 번째 조건을 쓰려고 했는데 이 첫 번째 조건으로 세분화가 되는데 뭐뭐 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or 함수를 쓰고 예, 두 번째 큰 조건에다가 외국어가 구십 이상이면 이라고 해서 두 번째 조건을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함수를 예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의 십오 셀은 if 함수 열어주시고요. 예, and 예, 구문 열어서 어, 첫 번째 조건 예, 근무나 출근이 팔십 이상이면 이 and의 첫 번째 조건이에요. 그래서 근무나 출근이 팔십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or를 한 번 더 써주시고요. 근무가 크다 같다 팔십 이상이거나 출근이 크다 같다 팔십 이상이고 이면서 라고 해서 and의 or라는 부분까지 조건 일이 끝났고요. and의 이제 두 번째 조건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외국어가 구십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D의 십오, 음, 클릭 안 되니 D의 십오가 크다 같다 구십 이상이면 해서 if 안에 and 이 조건문을 끝내주시고요. 이 예, 두 가지를 모두 다 만족하면 해외 근무, 음, 그렇지 않으면 국내 근무로 반환을 해라 라고 엔터 해볼까요? 예, 자동 채우기 하시면 예, 원하는 결과값을 예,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
표 사에서 예, 판매량이 백오십 이상이고 총 판매액이 예, 전체 총 판매액의 중앙값 이상이면 효자 상품, 그렇지 않으면 공백을 어, 구해보도록 하는 문제인데요. 여기서는 if 함수, 만약에 뭐뭐 하면 이라는 if 함수를 사용을 할 건데 어, 조건이 두 개예요. 판매량이 백오십 이상이고 이면서 라는 이 and 조건, and 함수를 이용을 해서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조건을 쓸 건데 이 두 번째 조건은 총 판매액이 찍고 어, 이상이에요. 그럼 크다 같다 할 건데 뭐의 이상이냐? 전체 총 판매액의 중앙값인 median 함수를 이용을 해서 두 번째 조건을 예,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자, 한번 예, 문제를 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K의 십오 셀은 하시고요. if 함수 열어주자마자 조건이 이고로 끝나는 조건이 두 개예요. and 함수 열어주시고요. 예, 여기서 그 판매량이 백오십 이상이고라고 했습니다. 판매량이 I의 십오 셀이 크다 같다 백오십 이상이고, 이제 두 번째 조건이에요. 두 번째 조건은 총 판매액이 전체 총 판매액 중앙값 이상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이의 십오 셀, 제이의 십오 셀이 크다 같다 해주시고요. median 함수, 예, median 함수를 이용을 해서 어, 뭐의 총 판매액의 중앙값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음, 영역을 잡았을 때 저희가 자동 채우기 할 건데 이 보라색, 음, 영역이, 어, 끌려 내려오지 않나를 보셔야 되겠는데요. 움직이면 안 되겠죠. 항상 자동 채우기 하더라도 요 보라색, 예, 자주색 영역이 공통적으로 쓰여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잡은 median 영역 에프 사 해주시고요. 예, 가로 닫고 가 이제 우리가 아직 and 함수가 안 끝났어요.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요. 예, 총 판매액이 median보다 이상이면 이라고 해서 예, 한 번 더 눌러서 and 함수 끝내주시고요. 쉼표 예, 해주시고 이제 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했을 경우에 value if true 예, 값에 쓴 글자를 반환할 거예요. 효자 상품이라고 해라. 그렇지 않니? 그러면 공백 표시 예, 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.
해서 처음에 어, 답이 안 나왔다고 해서 틀린 게 아니에요. 자동 채우기 했을 때 만약에 모두 안 나오거나 에러가 나면 틀리겠지만, 예, 이렇게 처음부터 공백이 나왔다 하더라도 음, 이 조건은 공백이 나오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, 예, 틀려서 안 나온 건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이상 이 우리가 논리함수 원의 문제를 마치도록 할게요.